귀여미의 열 가지 사실들. 귀여미는 세계편 일 장을 전부 클리어하면 주는 드랍 캐릭터다. 귀여미의 코스트는 백사십팔 원으로 무려 모후보다 더 저렴하다. 귀여미의 능력은 크리티컬이며 확률은 십오 퍼센트로 매우 높다는 것을 알 수 있다. 그리고 삼진 시에는 무려 확률이 이십 퍼센트까지 올라간다. 과거에는 친구 초대 이벤트로 얻는 캐릭터였지만 이벤트가 종료된 후에는 달에서 대머리를 처치하는 것으로 바뀌었다. 이 판에서의 이름은 이지만 한판에서는 귀여미로 초월 번역을 하였다.
보내고.
귀여미는 기본 캐릭터들만큼 아종이 많다. 귀여미는 죽으면 영혼의 모습이 달랐던 유일한 캐릭터였지만 레레와 콜라보 캐리를 등장하면서 유일한 캐릭터는 아니게 되었다. 일진은 팔다리에도 털이 있어서 고양이라는 느낌이 강했지만 이진부터 팔다리에 털이 사라지더니 삼진에서는 귀와 꼬리를 제외하면 거의 인간과 흡사하다. 설명문만 봐도 알겠지만 유부처럼 세상을 멸망시키거나 마녀가 되어 깽판치는 우부와는 다르게 매우 착하고 훌륭한 마인드를 지닌 것을 알 수 있다. 세계관 내에서도 인기가 많지만 현실에서도 팬아트에서 자주 보일 만큼 인기가 많다.